사랑하는 아내에게.
여보, 왔어요.
아휴, 지친다. 아휴.
이 무심한 남편은 자신의 곁에 항상 아내가 있어줄 거라 믿었습니다. 아내가 쓰러지고 나서야 남편의 헛된 믿음도 쓰러졌습니다.
미안하오. 내 곁에서 모진 반평생 보내느라 얼마나 고생했소. 이번엔 내가 당신 곁을 지킬 거니 내 곁에 있어줘.
너무 늦지 않았기를 바라며 남편은 이제라도 다정한 사람이 되려 편지를 써봅니다.
사랑하는 당신께 내 당신과 인연을 맺어 이렇게 반평생을 보내왔네요. 나와 동행하여 모진 세월 돼준 당신께 많은 빚을 진 것 같아 미안하단 말밖에 달리 할 말이 없구려. 사는 날까지 황혼의 언덕에서 함께 감사의 노래를 부르는 당신과 내가 되었으면 하네요. 사랑합니다. 사랑하는 남편이. 여보, 내 편지 잘 받았어? 얼른 눈 뜨시게. 우리 이걸로 연애 시절 갔던 찻집도 가고 당신이 그리 하고 싶다던 영화관 데이트도 하고 그럽시다.